깨순아, 아이스크림 먹어.
고마워, 훈이야. 훈이야, 나는 아이스크림 안 줘.
어? 아까 달선이 주고 마지막에 남은 거 깨순이 준 건데.
그래? 아, 알겠어.
5시간 후. 수업 끝!
훈이야, 달선아, 오늘 학교 끝나고 같이 놀자.
오늘 변비약 먹으러 바로 집 가야 되는데.
난 오늘 깨순이랑 같이 놀기로 했어.
뭐? 깨순이랑 같이 놀기로 했어?
깨순이가 자기 집에 초대했거든. 그래서 가기로 했어.
그래, 아, 알겠어. 재밌게 놀아.
2시간 후.
깨순이, 설마 훈이가 깨순이를 좋아하는 건 아니겠지? 만약 훈이가 깨순이랑 사귀게 된다면?
선다리의 상상.
깨순아, 나 오늘 응가하고 방귀 꼈다.
어머, 너무 멋지다.
그건 안 돼! 선달아, 피자 사왔어.
어, 달선아 왔니?
선달아, 너 표정이 왜 그래? 무슨 고민 있어?
아, 그게 말이야.
30분 후.
그니까 너 말은 훈이가 깨순이를 좋아하는 것 같다고?
응.
가!
너가 훈이야?
그러면 넌 어떻게 하고 싶은데?
몰라.
그러면 훈이한테 고백하던지.
그건 안 돼!
그 시각 훈이.
야, 어때? 맛있어?
응, 맛있어.
내일도 나랑 놀래? 내일은 내 친구 순깨도 부를게.
순깨? 순깨가 누구야?
우리 옆 동네에 세드와 얼드 초등학교 다니는 내 친구야.
그래, 알겠어. 내일도 같이 놀자.
다음날.
훈이야, 오늘 달선이랑 같이 영화 보기로 했는데 너도 올래?
어, 나 오늘 깨순이랑 순깨랑 같이 놀기로 했는데.
뭐? 여기로 와, 훈이야.
훈이야, 안녕.
어, 순깨야, 안녕.
선달아, 오늘 훈이는 우리랑 같이 안 놀 것 같은데.
그래.
5시간 후.
훈이가 설마 깨순이랑 사귀는 거 아니야?
선달아, 훈이는 우리랑도 거의 맨날 만나는데 그러면 우리랑 사귀는 거야?
어? 그러면 사귀는 건 아닌가?
내 생각엔 그냥 친구 같은데.
아무튼 내일 한 번 더 봐야겠어. 아, 빨리 피자나 먹어야지.
다음날.
훈이야, 어제 순깨가 너 엄청 재밌다고 난리야.
뭐? 진짜?
방귀를 그렇게 재밌게 끼는 얘는 처음 보았대.
내가 방귀는 잘 끼긴 하지.
훈이야, 그리고 나 오늘 너한테 할 말이 있는데 학교 끝나고 시간 있어?
아? 시간 있어. 근데 무슨 할 말인데 그래? 그냥 여기서 하면 되잖아.
그게 중요한 말이라서 학교 끝나고 얘기하자.
그래, 알겠어.
설마 깨순이가 훈이한테 고백하는 건 아니겠지? 그리고 훈이가 그 고백을 받아주면 나는
안 돼!
5시간 후. 아니 선달아, 오늘 영화 보자면서 왜 박수로 변신해야 하는 거야?
훈이를 몰래 지켜봐야 해. 훈이가 지금 고백받을 것 같거든.
뭐? 고백?
달선아, 앞에 봐봐.
깨순아, 할 말이 뭐야?
그게 사실 너랑 며칠 동안 만나면서 너무 재미있었어.
어, 그래? 고마워.
그래서 할 말이 뭐냐면,
설마 진짜 고백?
야, 안 돼!
훈이야, 나랑 사귀자.
안 돼!
어? 어?
난 너가 좋아, 훈이야.
훈이야, 받아주면 안 돼! 고백받으면 번치 날릴 거야!
과연 훈이가 고백을 받아줄까?
받으면 안 되는데.
깨순아, 정말 고마워.
안 돼!
근데 나는 이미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서 고맙지만 마음만 받을게.
어?
그래, 아, 알겠어. 근데 훈이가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지?
난 알 것 같은데. 선달이 너 아니야?
뭐?
귀 아파! 30분 후.
달선아, 나 훈이한테 고백하기로 했어.
뭐? 드디어 고백하는 거야?
응, 사귀자라고 말할 거야.
좋은 선택이야, 선달아.
내일 학교 끝나고 말할게. 너도 같이 와줘.
그래, 알겠어. 다음날 수업 끝! 집 가서 똥 싸세요. 똥!
야, 오늘 달선이랑 같이 놀이터 가서 놀자.
그래.
30분 후. 선달아, 얼른 말해.
알겠어. 훈이야, 저기 그게 나 할 말 있는데.
엥? 무슨 할 말인데?
그게 뭐냐면,
어? 뭔데 그래?
그니까.
너 또 내 사물함에 있는 간식 훔쳐먹었어?
안 먹었어!
그게 훈이야, 나랑 사, 사, 사,
어? 사 뭐?
사, 사,
아, 빨리 말해.
사, 사, 사.
사자패 달선이만 사주고 왜 난 안 사줘?
사자펫?
아니, 달선이 사자펫은 달선이 생일 선물로 사준 거잖아.
사자패 사줘!
그렇게 선달이는 사귀자라고 말을 못하고 사자펫 사달라고 했다고 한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, 위 두 영상도 시청해주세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